자, 여러분들 그 다음 미션 지역은 아구아 베르데 국립공원으로 출발합니다. 해골 두 개짜리로 가뿐하게 좀 시작을 하고요. 어디로 가야 돼? 아, 바로 위로 넘어갈 수가 있네요. 국경이 있네, 위에. 국경이 아니고 뭐라 그래? 아무튼 다음 지역으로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있네요. 배에 있었으면 배 타고 가도 되는데. 그러네요. 아구아 베르데 국립공원으로 멋진 자연공원에 세워진 호화 리조트. 호화 리조트래요, 여기가. 르르르르르. 어, 거점 하나 생겼네요. 거점으로 가볼까?
Bowman, we just arrived in Agua Verde.
Welcome to Narco Paradise. Agua Verde used to be a national park, but Santa Blanca turned it into a place to wine and dine V I Ps.
약쟁이의 천국에 온 걸 환영한대요. 보호머니.
Run by this Narco Junior called Carzita.
광식님 자연을 좋아하신다고요? <laughs> 그러면은 고스트리콘 말고 나는 자연인이다, 뭐 일 박 이 일 이런 거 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He brings politicians, judges, and C E Os there for relaxation and cartel-sponsored debauchery.
What's the play?
<laughs> 아니면 인간 대자연 이런 거?
We need to know who Sueño's making deals with. Carzita must have a guest list somewhere. You get him, you get the names.
Understood. We're on it. We got some intel from Bowman on our boy Carzita.
음, 음, 저기로 가야 돼. 주요 정보. 헬기 타고 갑시다. 헬기가 빠르니까. 제가 유비게임을 좋아하는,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기분 탓입니다. 잠깐만, 내 핸드폰 어디 갔지?
Man, y'all never let me drive anymore. Just 'cause that one time?
아, 안셀님 어서 오시고요. 아, 여기 헬기가 있는 것으로 보아하니 산타블랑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떨어져서 착륙해가지고 처리하고 미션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산타블랑카 있죠, 여기?
The drone is up.
여기 하나.
Tango marked, but he's got a civilian nearby.
We got a few Sicarios here, over by the crate of comm gear.
We got a Sicario leader over there.
보통 헬기 있는 거점엔 산타블랑카 최소 네 명, 다섯 명 정도 있던데.
Help him regret his life choices. See if he'll spread his bad mood.
네 명, 다섯 명. 방금 네 명 이 건물 안에 다 있죠, 지금? 딴 데도 있나 한번 봅시다. 아, 한 명은 위협해야 되는 친구가 하나 있네요.
음흠. 쟤네 말고 아무도 없는 것인가. 민간인들하고 섞여있네요 지금 산타블랑카. 여기 막 사슴도 댕깁니다. 나 사슴 처음 봤는데? 사슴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똥개인가? 잠깐만, 저 네 명이 지금 이 움막 안에 다 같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 어허. 그리고 얘는 위협해야 되는 거고. 저걸 어떻게 한담? 어, 한 명 일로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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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미치겠네. 자자자자자. 저 타겟이 지금 따로 혼자 가고 아 있는 게 아니네. 어, 나 걸린다 걸린다 걸린다.
You're gonna get made. Hang back.
안 되겠다. 어쩔 수 없지만 동시사격을 좀 해야겠네요.
Roger. Target acquired.
Hostile down.
Target marked. No target. Repeat. No target.
Easy. Come here.
됐어 됐어 됐어.
Hang back. That Copy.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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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Target marked. Uh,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인식하지마 인식하지마. 야 얘들아, Open fire!
Going on. Target down.
There's only one fucking reason I haven't beat every one of your teeth out of your mouth and fed them to you already.
넌 여기서 나랑 얘기 좀 하자. <laughs> 나무 뒤에 있으면 안 보입니다. 네.
I need you to be able to speak to your boss when you see him and tell him he's in for much worse. Your legs, though, your arms, you could still talk without those, right?
Oh, God, no. I talk so much better when I'm not in pain. So much better.
Bad day to be a punk-ass sicario.
자, 저항군 고용 재사용 대기 시간이 줄었네요.
Good day for the rebels. They're gonna love this.
좋아. 아, 아 여러분들 드론 말고도 아, 저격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망원경이 있거든요. 망원경? 망원경으로 정찰해도 됩니다. 근데 드론이 되게 뭐 유동적으로 건물 안까지 정찰을 할 수 있으니까 드론이 좋은 거고요.
We got a location of a cartel-owned casino. Let's bring a war to that casino and see how long Carzita can stay away. These supplies will buy us a lot of goodwill from the rebels.
총 한번 바꿀 때도 된 것 같다고요? 총, 총 좀 바꿀까요? 어차피 총도 많은데?
Hola.
근데 저격총은 일단 하나 무조건 가지고 돌격소총만 좀 바꿔보죠, 그럼. 총이 뭐가 있느냐? 이거는 named 무기더라고요. 보니까 잔류물, 그의 에이케이, 그녀의 에이케이, 황야, 에이케이 사십칠 봉기 이런 거는 named 무기고 나머지는 그냥 무기거든요. 근데 다 비슷비슷해요. 아직 잠금 해제 안 된 무기도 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엄청 많죠? 잠금 해제 안 된 거. 한참 많이 있습니다, 아직. 벡터 끼고 싶다. 벡터 있네. 그녀의 에이케이 쓰자고요? <laughs> 핑크색. 오! 이게 내 취향이다 이거. 잠깐만. 야, 나 이걸 왜 여태까지 못 보고 있었지? 그의 에이케이는 뭐죠? 아이, 개똥이네 이건. 그녀의 에이케이 끼고 댕기겠습니다. 아, 요거 괜찮네.
Guns down. You don't need to frighten me.
와, 사격감 좋구요. 요거 써야겠다. <laughs> 아, 소음기 장착 안 돼도 됩니다. 어차피 뭐 권총 있으니까 소음기 달린 건. 아, 그리고 저기 뭐야, 아, 탄약 보급, 탄약 보급. <laughs> 어, 근데 에이케이가 좀 좋은 것 같네요. 뭐야? 아, 에이케이가 그리고 좋은 점이 있네요. 이 탄창이 장탄수가 커가지고 팔십 발이 들어가. 이 정도면 경기관총 수준인데? 그 다음에 헬기 타고, 음, 뭐야. 이쪽 가야 되죠, 이쪽. 근데 어차피 고개 내밀고 저 팔십 발 다 못 쏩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헬기 타고 갈 필요 없겠다.
I'm in. Let's roll.
여러분들 배 타고 갑시다. 이거보다 더 좋은 배가 있을라나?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죠, 여러분들? 어어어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저기로 가야 되네. 화질이 왜 이렇게 좋냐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그래도 다른 건 몰라도 화질 부심은 좀 있거든요. <laughs> 아직도 잼나나요? 어, 지금도 재밌습니다. 재미있어요.
지금 정식 발매된 게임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 정식 발매됐고 스팀이나 유플레이나 뭐 각종 게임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아... 딱 봐도 좀 멀리서 내려가지고 가야겠다. 고스트리콘 제가 봤을 때 돈값은 무조건 하고도 남습니다. 근데 이제 취향 문제일 뿐이에요. 저처럼 돌아다니는 거, 컨셉질, 그리고 뭐 하드한 거 좋아하시고 이러면은 고스트리콘 굉장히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주변에서 아이 뭐 똥게임이든 망게임이든 이런 소리 들으면은 솔직히 살 게임 하나도 없어요. 다들 게임 취향 다 타잖아요. 본인이 재밌게 즐길 수 있으면 된 겁니다. 저는 일단 십일만 원 주고 샀거든요. 돈값 이상 하는 것 같아요. 어제 열한 시간 플레이하고 오늘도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데 재밌습니다. 초소의 저격수 하나, 그다음 저항군 포로.
Sniper, top of the tower.
어어어, 뭐 거리 너무 멀다 나랑. 아, 이거 차 좋아 보인다. 저거 타고 갑시다. 좀 이따 여러분들. 오케이. 디비전이랑 고민 중이시라고요? 아, 그러면은 둘 다 사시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저는. 둘 다 재밌는데 디비전하고 고스트리콘.
Target acquired. Eyes on the target. Say the word, boss.
자, 쓰리, 투, 원!
Engaging.
That's a kill.
야, 너 왜 쟤 안 죽여? 됐다. 깔끔하게 정리됐죠?
Okay, they're still
그 다음에 저 초소의 저격수 하나 있는데 저건 제가 잡아야 돼요. 제가 저격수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저기서 안 보이네요.
Quédate quieto. Talk now.
보너스 훈장 찾기. 훈장 찾는 게 좋아요. 일단 훈장 먼저. 어차피 저거 다 찾을 수 있으니까 아무거나 선택해도 됩니다. 저 선택지에선. 근데 저 저격수가 저기 초소에 있으나 마나인데?
그리고 유튜브 영상 녹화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라디오 수시로 터트려줘야 돼요. 저거 <laughs> 저작권 걸립니다, 유튜브. 아, 같이 하면 당연히 더 재밌죠, 훨씬. 근데 고스트리콘 뿐만 아니고 무슨 게임이든지 같이 하면 다 재밌지 않겠습니까? 잠깐만, 이거 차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거 갖고 가야지. 어? 잠깐만, 그 옆에 차도 좋아 보이는데? 이것도 차 좋은 차 아닙니까, 여러분들? 뭐야 이거? 어, 뭐 타고 가냐? 이번에 이거 한번 타봅시다. 이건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어? 여기서 저격수가 보이네요. 마초님 어서 오시고요. 아, 방금 여기서 저격수 보였는데. 아, 아, 어디 갔냐.
I got a narco over here, next to the checkpoint.
범블비. 아, 그러네. 카마로 같기도 하고요. 어, 깜짝이야.
Drone is airborne.
초소에 아무도 없고. 여기 하나,
I got a third.
집에 하나 더.
Bad guys are marked, waiting on you, boss.
I got another. That's five.
초소에 있는 것만 내가 어떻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초소에 있는 애가
Target lost.
어어어어!
Got the target.
깜짝이야.
Target acquired. Sniper's got us targeted. Lost my firing.
조졌다. 아, 나. 아, 됐다.
We got a problem. Cartel soldiers incoming.
코로버님 안녕하십니까? 누구죠?
Contact.
아야, 야, 우니다드네? <laughs> 아, 우니다드는 또 언제 오셨어요? <laughs> 아, 나 미친. 안 그래도 빡센데. 야, 근데 나 살려주는 것 같은데 주사가 좀 아프다잉?
Took you so long.
어, 어, 야, 잠깐, 잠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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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잠깐만. 빨리 자원 같은 거 빨리 먹고. 제일 좋은 방법은요, 여러분들.
Man down. Just hold on to your shit.
저항군을 풀어주면 됩니다.
Man down.
저항군 어딨니? 나와, 빨리. 야, 너도 나가 싸워, 빨리. 나와, 이 자식아. 그리고 저 뒤에도 저항군이 있죠?
Shots fired. Unidad's engaging the cartel.
님도 나오시고요.
Yo que odiaba a esos putos gringos. Thank you, compa. Thank you.
그리고 저항군 또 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또 있네요. 아, 여기 많이 있네. 님들 나오세요. 가서 싸우십시오 빨리. 지금 우니다드 경계 경보 벌써 일 단계 발령됐죠? 저거 사 단계인가 삼 단계부터 헬기 뜹니다 여러분들. 빨리 도망가야 돼요 여기서.
Mierda, qué suerte!
빨리 정보 수집하고.
These advertisements for a cartel-owned resort give it to a Doing damage to that would fuck Carzita's business sideways.
고스트리콘 함께하는 컨텐츠 생기면요? 아, 당연히 해야죠. 저는 여러분들 웬만하면 게임, 게임은 가리지 않습니다. 다 해요 저는.
Oh, I could use this.
부품도 먹었고요. 무슨 부품이냐. 저격속 총, 총열, 짧은 총열은 필요가 없는데? 음, 어, 야, 이게 남자의 차다. 요거 타고 가겠습니다.
You're gonna be all right, you hear me? I'm on the way.
Buckle up, people.
요것이 바로 남자의 차지.
Thank you.
야, 정보 수집할 게 좀 많네요, 여러분들.
We need to send a message that Carzita's resort isn't the safe haven the cartel claims it to be.
여기 가서 스킬 포인트 먹고, 어, 자, 잠깐만. 근처에 훈장이 있네.
It's a casino.
훈장 먹어야지.
Tear the place up and frighten the customers.
You'll be fine, man. I'm on my way.
I want them on the next plane out.
스토리 멀티 둘 다 위주인 게임입니다. 카프리모님 이 게임. 둘 다. 잠깐만, 여기 아래 뭐 있는데. 지름길! 아, 저기요? 아, 저... 아, 젠장 꼈다. <laughs> 그냥 갑시다.
I got a Sicario with a submachine gun. There, near the docks.
저 물음표요. 저기 가면은 뭔지 모르지만 랜덤하게 뭔가가 상호작용되거나 발동되거나 미션이 생기거나 합니다. 아니면 뭐 아이템이 있거나. 이거 훈장이 있다고 표시되어 있는데 훈장이 어딨냐? 뭔 소리야? 아무것도 없는데? 어? 어? 분명히 지도엔 여기 훈장이 있다고 떠있거든요? 버그인가? 여기도 지금 느낌표 떠있고. 아, 지금 버그네. 맵에 표시되는 거. 아, 이런 버그가 또 나무에 걸려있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 지도 보면은 보트가 지금 지상 육지에 있잖아요. 저 버그 같아요.
딱 봐도 동굴이라고요? 아, 그래요? 잠깐만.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말씀을 듣고 동굴일 거라는 추측을 듣고 동굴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설마 설마 이런 건 아니겠지? 씨포 던져놓고 그건 아닌데?
The demo's primed.
설마 여기는 아니겠지?
Oh, here we go. They've seen us.
여기 어디서 동굴 들어가가지고 막 뭐 하고 막 어?
We're clear over here.